안녕하세요 여러분, 맨땅에비앤비입니다. 오늘은 풀빌라 말고 호텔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풀빌라를 예약하시지만 밤비행기로 오시다 보니 혹시 영 점 오 박 숙소는 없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셨어요. 또는 와, 풀빌라 late 체크아웃 하고 싶은데 어, late 체크아웃 하더니 금액이 좀 비싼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호텔과 제휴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호텔은 쉘터 스테이 호텔인데요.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신축 호텔입니다. 정말 시설이 깔끔하기 때문에 여성분들 혼자 오셔서 묵으시기에도 좋은 숙소고요. 우리 사 인 가족이 온다 아니면 팔 인 가족이 온다 했을 때도 묵으시기에 영 점 오 박으로 묵으시기에 적당한 숙소입니다. 자, 여러분 호텔 컨디션뿐만 아니라 위치도 정말 좋은데요. 주변에 슈퍼, 약국, 마사지샵, 로컬 쌀국수집, 그리고 한식당까지 여러분들 모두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황금 위치에 있으니까요. 여기는 걸어서 오 분이면 미케비치까지 걸어서 갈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여러분 주변에 있는 건물의 느낌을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쉘터 스테이 호텔을 봐주시면 이 도로가에 있는 건물 중에 눈에 확 띄는 호텔이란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이는 호텔 로비의 모습입니다. 자, 오시면 리셉션 직원한테 키를 받아서 체크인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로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리 와서 둘러봤는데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 이렇게 커피 머신이 준비되어 있어서 투숙객분들이 무료로 커피 한 잔을 드실 수 있는 서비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어있는 방 타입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보니까요, 이렇게 캐리어 보관함이 있어서 여러분들 체크아웃 하시고도 짐을 보관하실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타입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곳은 사백삼 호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호텔 방 내부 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창문이 있고요. 킹 사이즈의 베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 타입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쪽에는 냉장고와 티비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보면은 전기 주전자 있고요. 그 다음에 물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냉장고까지 있어서 이렇게 냉장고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신축 빌라이기 때문에 컨디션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여성분들이 선호할 만한 컨디션이고, 혼자 여행 오시는 분들, 그 다음에 다낭에 밤늦게 도착하시는 분들 이용하시는데 추천을 드립니다. 자, 자, 여기 이렇게 보면은 옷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건과 드라이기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슬리퍼 준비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세면대 외부에 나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어메니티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테이블과 소파 그리고 king size bed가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욕실 보겠습니다. 욕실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이렇게 변기랑 샤워 부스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사백이 호고요. 가든뷰 타입의 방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테이블과 의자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시간을 보내실 수도 있고, 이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고 나가시면 이렇게 복도뷰를 보실 수 있는 구조로 아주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식물을 조금 더 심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는 아주 미니멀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 시설이 아주 감각적으로 꾸며놓은 곳이거든요. 막 화려하진 않지만 갖출 건 모두 갖춘 호텔입니다. 이렇게 수건과 드라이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샤워 부스와 변기로 구성된 모습입니다. 자, 여기는 사백일 호입니다. 자, 여기 사백일 호는 간이 주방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간이 주방, 음식 해 드실 수 있는 공간과 미니 식탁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외부를 이렇게 바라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과 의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옷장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도 킹 사이즈의 침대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 보시면 티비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호텔에서 시간 보내실 때 넷플릭스나 유튜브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전 객실에 티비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기본 타입 방들보다 확실히 욕실이 크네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 공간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샤워 부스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넉넉하게 객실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요리까지 해 드실 수 있는 방 타입입니다. 그 다음에 city view apartment 타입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호텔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트로피컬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조경이 되어 있고요. 계단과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백일 호는 이쪽으로, 이렇게 복도 쪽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는 게 특징이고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기본 룸보다 확실히 사이즈가 크고요. 이렇게 간이로 여러분들이 간단한 요리를 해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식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자, 침실 모습 보여드리면 이렇게 라지 킹 사이즈의 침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가족분들이 놀러 오셨을 때 이렇게 엑스트라 베드 추가로 신청하시면 아기들이 포함돼서 사 인 가족까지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발코니를 열고 나가보면요. 자, 여기가 city view apartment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별도의 이렇게 발코니 공간, 테이블 있고요. 이렇게 다낭 저기 멀리 보면은 미케비치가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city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발코니에도 이렇게 식물 조경을 해놔서 분위기가 너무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욕실이 조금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면 여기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쪽에 이렇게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세면대와 변기는 어디 있느냐? 자, 이렇게 돌아서 가다 보면 저희 아까 들어올 때 한번 보셨죠? 이렇게 문을 열고 이렇게 세면대 공간 별도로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열면은 화장실 공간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분리해서 샤워실 쓰는 사람, 화장실 쓰는 사람 구분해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침대가 라지 킹 사이즈 침대고요. 슈퍼 싱글보다 큰 사이즈 침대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네요. 자, 여기는 호텔 측에 별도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지만 성인 세 분까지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동이 포함된다면 성인 세 분에 아동 한 명까지 이렇게까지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 호텔에서 가장 좋은 방인데요. 육백일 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ocean view apartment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ity view apartment 보셨죠? 여기도 동일하게 간이 주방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부엌 시설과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소파와 킹 사이즈의 침대가 준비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발코니가 있는데요. 이렇게 열면 열리는 발코니가 있고요. 저기 ocean view 보이세요? 그래서 오백일 호는 city view, 육백일 호는 ocean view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방 구조는 거의 오백일 호와 비슷한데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백일 호에는 여기에 샤워 부스가 있었는데요. 육백일 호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뿐만 아니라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반신욕을 즐기실 수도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반대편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편으로 옷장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면 오백일 호와 마찬가지로 복도 쪽 garden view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맨땅에비앤비 일 주년 기념 이벤트가 일 탄과 이 탄이 모두 진행되고 있는데요. 세 번째 이벤트는 바로 호텔 특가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다낭에 오실 때 밤 비행기로 오시기 때문에 내가 일 박 숙박하기에는 숙소 비용이 조금 아까우실 때도 있으시잖아요. 더더욱이나 대가족이 온다면 숙박 비용이 아까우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가성비로 이용하실 수 있는 숙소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 가성비라고 시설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지어진 지 삼 년밖에 안 된 신축 호텔이고요. 미니멀하지만 갖출 건 모두 다 갖춘 쉘터 스테이 호텔, 맨땅에 비앤비와 다낭 여행 오실 때 조금 더 부담 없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쉘터 스테이 예약 방법과 금액에 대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더 자세히 적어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더보기란 한 번 더 읽어주시고요. 여러분 맨땅에비앤비 일 주년 이벤트, 무료 숙박 이벤트, 그리고 six bedroom 풀빌라 아주 파격적인 가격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이 쉘터 스테이 호텔까지 여러분들 모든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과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